Come on, baby, let me see what you hiding underneath.
그러면요, 이번에는요, 우리 뷰티앤부티에서 동안 미인이시죠? 네, 누군지 아시죠? 지영 씨 준비하셨죠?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동안 미인까지는 모르겠고 저는 동안의 아이콘이고 싶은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동안 아이콘에 적합한 그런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뭐 했어?
집으로 가져가는 거죠, 선물이니까.
주는 거예요?
정보를 쏙쏙
멘탈입니까? 아, 정보 주겠대.
정보!
맞춤 정보.
정보만?
<laughs> 동안 정보가 뭐냐면요. 사실 동안의 조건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긋지긋한 눈가주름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만큼 눈이 차지하는 비중이 동안의 조건 중에 상당한 비율을 차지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막 어려운 시술이나 수술 없이 눈가에 젊음을 주는 방법 제가 바로 준비했습니다. VCR 함께 보시죠. 눈꺼풀은 유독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콜라겐의 증가에 탄력을 급강하기 쉬운데요. 눈가 주위뿐만 아니라 피부가 매우 건조하고 칙칙한 경우 이것을 사용하면 주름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된다는데요. 성형외과 전문의와 피부과 전문의가 처방하는 뷰티 솔루션 지금 만나러 갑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재돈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인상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눈가 주름일 텐데요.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눈가 피부는 다른 피부에 비해서 굉장히 얇고 또 이제 굉장히 빨리 건조해지기 쉽고 안륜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저희들 표정을 짓게 되게 돼 있는 거죠. 계속 반복되다 보면 큰 주름이 이제 깊게 파인 주름이 생기게 되는 거죠. 네.
사실 눈가 주름이 생기면 저는 어쩔 수 없이 이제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곳에 오면은 이제 눈가 주름을 좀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맞나요?
맞습니다. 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바로 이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게 어떤 거죠?
이 제품은 저희 원내에서 개발한 제품이고요.
네.
이 제품의 성분은 프로타민이라든지 폴리아민, 아데노신 이런 성분이 들어가 있고, 이 성분은 이제 동해에 서식하는 그런 연어의 정소에서 추출한 성분입니다.
네. 네.
이 성분은 저희들 그 피부 보호막을 형성하게 돼서 또 미세먼지를 좀 차단하는 효과가 있고요.
네.
또한 그 신하이칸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 성분은 굉장히 수분을 끌어당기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에 수분을 충분히 공급하고 또한 그 피부 세포 구조를 좀 안정화되게 해서 피부를 굉장히 보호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걸 직접 개발하신 거라고요?
네. 나이대를 보면은 10대부터 한 80대까지 전층에서 이제 수술을 많이 이제 하게 되는데, 10대에 있는 그런 분들은 대부분 피부가 손상이 돼서 많이 와요. 어떤 손상이 되냐면 쌍꺼풀 만든다고 피부 테이프를 붙이거나 이제 쌍꺼풀 액을 붙여서 굉장히 피부가 많이 이제 두꺼워져 있고 자극이 많이 돼서 피부 염증이 많이 있는 상태로 많이 옵니다. 수술하기 전에 해결하고 수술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미리 가지고 있었고요. 또한 20대, 30대, 40대를 거치면서 이제 피부 노화가 많이 와서 피부가 많이 늘어져 있고, 그다음에 잔주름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수술은 크게 이제 처진 거는 교정할 수 있는데 그 피부의 그런 그 텍스처라 그러죠. 그 텍스처 자체 그 쭈글쭈글한 면은 많이 교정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런 면까지 좀 교정을 하고 싶어서 자극이 없이 그런 성분을 넣어서 만들면 좋겠다. 그런 생각 많이 갖고 있었고, 이번에 뭐 연구를 좀 오래 하고 그래서 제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럼 전 눈 밑 주름 하면은 정말 밑에만 생각을 했는데 상안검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했었네요.
네, 맞습니다.
이걸로 이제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직접 또 발라봐야 알겠죠. 관리를 빨리 시작해야 되니까요. 제가 관리를 한번 발라볼게요. 국내 최초 수준의 전문가들이 처방하고 개발한 eyecream을 직접 발라봤는데요. 유효 성분을 가득 담은 제형으로 피부 발림성이 부드럽고 피부에 흡수된 크림은 얇은 보호막을 형성해 수분 손실을 막아주었습니다. 탄력부터 하나씩 차례로 하는 시스템 안티에이징, 여러분도 만나보세요. 보호막이 싹 채워지는 것 같은 게 눈가 주름을 정말 개선시킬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뷰티앤부티 식구들, 이런 좋은 eyecream 정보 외에도 또 다른 좋은 제품들이 있다고 하니까요. 스튜디오에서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스튜디오에서 만나요.
아, 저희가 그동안 eyecream이라고 해서 정말 눈 이렇게 아래만 발랐던 것 같은데 이렇게 눈 두덩이 전체를 다 발라줘야 되는 거였군요.
그렇죠. 저도 몰랐어요.
네.
아래쪽만 이렇게 진짜 조금 짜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발랐는데, 근데 위에도 발라야 되는지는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네. 예.
네.
아니 왜 어른들이 여기 처져가지고 여기 이렇게 딱 째가지고 이거 올리는 수술 하시잖아요. 그걸 왜 하나 했더니 이유가 있었어.
eyecream 안 발라서.
eyecream 잘못 발라.
그러니까. 나는 eyecream 여기까지 다 발라. 나 솔직히 여기까지 다 발라. 진짜야 이거.
그래서
골까지요?
이거 골, 왜 여기가 새로 주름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볼에도 주름 생기구나.
아니 사실은 eyecream이 비싸서 얼굴 전체에 못 바르는 거지, eyecream이 성분이 좋기 때문에 얼굴 전체에 발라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비싸서 못 바를 뿐이죠, 얼굴 전체 다.
알고 보니까 원장님 따님이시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따님분이 되게 어려요. 제가 정확한 나이는 모르겠는데 뭐 한 고등학생 그렇게 보였어요. 근데 그래서 미리 내 딸의 이런 상안검 수술이 오지 않게, 제가 만나는 환자들 같지 않게 미리 딸의 주름을 예방학교 주겠다.
네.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성분 하나 꼼꼼히 확인을 해서 뭐 아이들이 눈가에 넣어서 이렇게 발라도 이렇게 눈가에 트러블이 나지 않을 성분만 꼼꼼히 체크를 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모델이 딸이면은 자신이 있다는 거네.
그쵸.
그리고 딸을 모델로 쓰면 왜냐면 다른 분들 하면 언제 만나야 될지도 모르는데 딸을 평생 봐야 되기 때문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렇죠. 자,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손 마스크인데요. 그냥 20분만 냅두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거 손이 진짜 건조한 편이어가지고 가을 겨울에 정말 거의 핸드크림 달고 살고 이런 핸드 마스크팩을 많이 해봤거든요.
잘 어울려.
그거는 근데 에센스가 뚝뚝 떨어져요.
이거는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너무 좋다 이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손을 많이 이용하는 분들이 물을 많이 닿기 때문에 계속 수분이 빠지고 물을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영양분이 빠져나가죠. 그런 사람들은 필요한데 왜?
아, 근데 오쌤은 본인이 거의 안 하시나 봐요. 밑에 애들 시키나 봐. 손이 거의 뭐 저랑 비슷해요.
지금은 내가 그런 걸 할 때는 아니지 않아요?
근데 저는 우리 가을에 얼굴 관리할 수 있는 eyecream과 그리고 또 우리 손, 건조한 손을 관리할 수 있는 핸드 마스크팩까지 이렇게 정보를 알려주신 우리 아름다운 황지영 씨 감사합니다.
I wanna see.